노린재가 알을 낳는 모습이에요. 나뭇잎이 풍성해지면서 곤충들의 활동이 활발해졌어요. 체험원에서 만나본 딱정벌레들을 영상으로 살펴보아요. 하늘쏙과 우리목 하늘쏙. 갈색의 더듬이가 길죠? 버들 하늘쏙. 앞가슴 등판에 뾰족한 돌기, 우단 하늘쏙. 아장, 아장, 알락풍뎅이. 풍뎅이는 더듬이 끝이 세 갈래로 나누어져 있대요. 머리에 사슴 모양의 큰 턱이 잘 발달되어 있는 사슴풍뎅이 수컷. 아주 멋진 모습이에요. 검은색에 턱이 없는 사슴풍뎅이 암컷. 방아를 잘 찍는다고 해서 방아벌레예요. 진홍색 방아벌레. 몸은 검은색이고 딱지 날개는 붉은색이죠. 도토리 밤 바구미. 유충들은 다리가 없어요. 어머, 어쩜 생김새가 예술이에요. 왕 거위벌레. 아름다운 금속 광택의 길앞잡이. 와우, 정말 멋지죠? 선생님도 이 친구들을 이기지 못하죠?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사슴벌레들이에요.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풍뎅이 중 가장 크지요. 장수풍뎅이. 턱이 있는 친구는 수컷이에요. 체험원에 오면 선생님과 함께 만날 수 있어요.